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어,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그래. 우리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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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님 오셨습니다.
안녕.
아, 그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세훈 후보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사법고 진짜 학교 가셨고.
아이고, 네,
못 내려, 못 내려왔어, 저.
맞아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나중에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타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나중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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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타십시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 예, 예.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
아유, 안녕하세요. 뵙고 싶었는데. 아유.
아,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사진, 젊은 사장 여기 사진 하나 찍어달라고 했어요. 여기, 네, 같이 서보세요. 자, 하나, 둘, 잠깐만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여기 보세요. 뒤에, 뒤에 어머니도 옆으로 나오세요. 옆에, 옆에. 자, 그렇지, 그렇지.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수고해요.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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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횡단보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들 건너시죠.
바로 바로 받겠습니다.
조하나 화이팅!
신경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인물 잘생겼네.
언니 잘했다. 서울 부럽다. 아, 나 서울 상처했어. 부럽다. 언니 나 서울 상처했어.
바로 이것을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와 나진구 구청장 후보가 오신 것입니다. 자, 외쳐보겠습니다. 오세훈! 오세훈! 나진구! 나진구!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머니의 마음으로 서울 시민을 마음에 품고 어머니의 마음으로 우리 중랑구를 안고 가시겠다라고 하는 오세훈 후보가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와 지금까지 함께 동행하면서 서울시장으로서 부시장으로서 정말 서울을 오 대 수도로 만들었던 두 분이 바로 이분들입니다. 그런데 한 분은 서울시장 후보로 나왔고 한 분은 우리 구청장 후보로 나왔습니다. 우리 그분 나진구 구청장 후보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함성처럼 오세훈 후보와 나진구 후보가 중랑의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동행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 네, 이 자리에는 또 이번 지방선거를 선두에서 지원하고 계신 우리 국민의힘 중랑갑의 김삼화 위원장님 올라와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또 한 분은 중랑을의 윤상일 위원장님 올라와 계십니다, 여러분. 그럼 바로 이어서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님한테 마이크를 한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사회자분 저렇게 하시다가 목청 찢어지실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걱정이 될 정도로 열정적이신데요. 여러분, 이렇게 열광적으로 열정적으로 환영해 주시는 마음이 저한테 깊이 와서 꽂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 지역 발전을 위한 염원이시죠? 그 여러분의 열정, 염원이 누구를 통해서 실현 가능합니까? <laughs> 그렇죠. 아유, 눈, 눈치들도 빠르세요. 어, 우리 나진구 전 서울시 부시장님, 여러분 정말 든든하시죠? 예, 그래요. 우리 제가 서울시장으로 일할 때 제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제일 노심초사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를 지도해 주셨던 그런 스승과도 같은 부시장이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중랑구에서 우리 나진구 부시장님, 이제는 구청장님 되시면 좋겠는데 이분 모시고 중랑구 한번 힘차게 그리고 정말 멋지게 바꿔보고 싶은데 도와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얼마 전에 중랑구의 면목동의 면목 그 모아타운 시범사업을 강북구 본동과 함께 두 군데를 골라서 시범사업 시작하는 거 보셨죠? 예, 서울시에는 이십오 개 자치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딱 중랑구 면목동에서 시범사업 시작했는데 그때 이후로 전 자치구에서 다 모아타운 해달라고 지금 경쟁이 치열한 거 알고 계시죠? 예, 제가 얼마나 나진구 구청장 후보님 그리고 중랑구에 애정이 깊고 그 애정이 진심인지 다 전달이 되고 있는 거죠? 예, 이번에 확실하게 서울시내 이십오 개 자치구 중에 제일 높은 득표율로 구청장 만들어주시는 겁니까? 예. 아유, 인기 좋으세요. 예, 이 정도 인기면 정말 이십오 개 자치구에서 일 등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저하고 나진구 구청장 두 사람만 마음이 맞는다고 이게 일이 됩니까? 자, 누구를 또 함께 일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죠? 예, 이 앞에 강경로, 최재익 두 분 시의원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죠. 또 을쪽에 차천문, 민병주 두 분도 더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죠. 그리고 주덕성, 조성현, 신혜진, 조현우 네 분 구의원 후보 이 앞에 계시나요? 예, 이분들도 다 함께 일해야 우리 나진구 구청장 당선돼서 일하더라도 제가 일 년 동안 시의회 때문에 발목 잡혀서 고생하듯이 그렇게 고생 안 하고 중랑구 발전을 위해서 날개 달고 뛸 수 있죠? 예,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만 되면 이십오 개 자치구에서 제일 큰 변화가 제일 빠른 속도로 진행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진도가 잘 나가고 큰 변화가 빨리 되면 또 여러분과 함께 일할 수 있는 두 분이 생깁니다. 우리 윤상일, 김삼화 두 분 위원장님도 그 덕분에 이 년 뒤에 배지 달고 국회 가서 중랑구 발전을 위해서 함께 마음 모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중랑구가 되는 집안, 되는 집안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한번 마음 맞춰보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서울시장 공약을 한번 비교해 보셨어요? 제가 중랑구에 올 때마다 대표 공약으로 정말 어려운 분들, 네, 여기 오셨어요. 네. 예, 대표 공약으로 어려운 분들, 힘든 분들 챙기겠다는 말씀 자주 드렸죠? 예, 주거, 생계, 교육, 의료 사 대 부문에 걸쳐서 어려운 분들, 힘든 분들 제일 우선적으로 챙기는 앞으로 사 년 약자와의 동행특별시 약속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예, 제가 올 때마다 한 번도 빼지 않고 말씀드렸다는 뜻은 그 공약에 진심이 담겨 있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진심이 느껴지세요? 예, 정말 그런 서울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런데 상대방 송영길 후보 공약하고 한번 비교해 보셨어요? 송영길 후보는 공약하는 것마다 전부 뭐 나눠주겠다 그러죠? 재건축하면 집도 하나씩 나눠주겠다. 전세 또는 임차된 사람들 집 꼭 하나씩 나눠주겠다. 우리 청년들 삼천만 원이나 되는 돈들을 전부 부잣집 아들이나 가난한 집 아들이나 똑같은 액수를 십 년간 무이자로 빌려주겠다. 음, 벌써 우리 현명하신 중랑 구민 여러분들은 다 알아채셨죠? 음, 거기다가 또 뭐라 그러나, 저기 강남의 구룡마을 도시개발 사업 하나 해가지고 거기서 십 조를 남기겠답니다. 본인이. 본인은 남들은 못해도 본인은 그렇게 할 능력이 되신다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서울시민 천만 명한테 백만 원씩 골고루 다 뿌려서 나눠드리겠답니다. 여러분, 이런 공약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서울시민을 너무 낮춰보고 쉽게 보는 거 아닙니까?
오세훈! 오세훈!
집도 주고 돈도 주고 그러는 걸로 끝나는 줄 알았더니 또 선거 투표일 며칠 앞두고는 김포공항을 저기 인천공항으로 보낸다 그래가지고 이 난리 평지풍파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장면 장면을 다 보고 계시죠? 이게 다 이재명 일병 살기, 살리기 때문에 생긴 일이죠? 왜 난데없이 김포공항을 인천공항에 합칩니까? 본인 지역구까지 빼주고 서울시로 시장으로 출마한 게 그게 서울 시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서울시 발전을 위해서 나오는 줄 알았더니 계양을을 비워줘가지고 대선에서 떨어져서 대장동 때문에 수사받기 직전에 이재명 일병을 본인이 구하겠다고 지역구 비워줬다, 이렇게 의심하는 게 지나친 의심입니까? 여러분도 다 그렇게 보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저기 제주도 분들도 난리, 부산의 부산시장 후보도 어저께 또 그게 제주도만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김포공항이 없어지면 부산의 관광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걱정하는 거 보셨죠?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이 집중적으로 비판을 했더니 엊그저께 뭐라고 그랬어요? 저한테. 철부지 악당에 생떼 쓴다, 이런 표현을 썼죠? 여러분, 이게 대통령 될 뻔했던 분이 쓰셔도 되는 표현입니까? 점잖지 못하죠? 그래서 제가 대장동 악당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이렇게 점잖게 대응을 했더니 또 오늘은 또 하나 쓰셨어요. 제가 시의회에서 민주당 시의원들이 김포공항 인천으로 옮기는 거를 질문을 했을 때, 예, 아주 경청할 만합니다. 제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거 참 좋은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의회에서 시의원이 질문하는데 화답을 좀 했었어요. 여러분은 누가 얘기할 때 이런 자에 아이고 그거 못 쓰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답변하십니까? 동네에서 친구들끼리 그리고 동네 사람들끼리 얘기해도 상대방이 얘기하면 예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의원 듣기 좋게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걸 가지고 또 뒤집어 씌웁니다. 오세훈도 좋다고 그랬는데 이제 와서 반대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급하긴 다급한 모양이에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어떻게든 해보려는 게 보이죠? 이게 한 나라의 대통령 하겠다고 했던 분의 지금 행태십니다. 여러분 안쓰럽죠? 그렇게 해서라도 생존을 하겠다는 이재명 후보 안쓰럽지 않습니까?
이분 하나 살리겠다고 온 전국을 이렇게 들쑤셔놓는 민주당, 이번 기회에 정신 차리게 해줘야 되겠죠?
오세훈! 오세훈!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후보나 송영길 후보나 난형 난제입니다. 거기서 거기에요. 한 분은 대통령 될 뻔했고 한 분은 대선 기간 동안까지 민주당 대표를 했던 분들입니다. 이런 지도자 반열에 있는 분들의 어휘력을 한번 보십시오. 무슨 악당이다, 사기다, 상대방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망설임 없이 거침없이 씁니다. 유세할 때는 조금 감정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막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페이스북 그랬을 때는 그런 글 쓰는 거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는 점잖게 이분들 겸손하게 좀 만들어 드립시다. 이번 선거에서 중랑구에서 나진구 후보 당선시키고 오세훈 일할 수 있게 해주고 시의원, 구의원들 전부 뛸 수 있게 해주셔서 중랑구의 발전, 서울시의 미래, 윤석열 신정부의 성공, 중랑 구민의 일치된 힘으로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오세훈! 오세훈!
제가 이곳 중랑구를 오늘로 다섯 번째 왔나요? 여섯 번째 왔나요? 예. 여러분, 다른 데보다 여기 훨씬 많이 온 거 알고 계시죠? 예. 제가 왜 이렇게 자주 오겠습니까? 정말 진심입니다. 여러분, 저는 십 년 전에 서울시장 직무를 볼 때에도 중랑구에 각별한 애정이 있었던 거 다 기억하고 계시죠? 예, 서울 의료원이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렇죠? 에스에이치공사도 일로 와야 됩니다. 그렇죠? 누가 구청장 되면 이런 변화가 중랑구에 생기겠습니까? 다. 자, 저는 정말 안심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 표정, 한 분 한 분의 표정이 여기서 다 보이거든요. 여러분의 표정을 보니까 나진구 구청장 후보가 이십오 개 자치구 중에서 제일 높은 득표율로 당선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제가 선거운동 시작할 때 첫날 여기 와서 약속드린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진구 시의원 후보, 구의원 후보 전원 다 당선시켜 주시면, 아니 삼분의 이 이상만이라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면 제가 중랑구 현안을 오늘 말씀드렸던 구청장이 이야기하고 시의원, 구의원들이 약속했던 이 공약들 제대로 진도 나가는지 중랑구에 와서 직접 회의하면서 챙기겠다고 제가 약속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제 진심이 느껴지시지요? 전 그럼 정말로 중랑구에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백 퍼센트 당선시켜 주시는 걸로 보고 물러가겠습니다. 믿고 갑니다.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세훈! 오세훈! 예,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께 힘찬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우리 오세훈 시, 서울시 시장 후보와 중랑구청장 나진구 후보가 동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약속을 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어서 우리 중랑의 어머니 나진구 후보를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